아,
어디야?
너 쏘는 새끼들 내가 죽여준다.
어딘데?
양각.
어? 한 놈 잡았어.
다 있어요.
한 놈 잡았어.
방향만 말해줘.
지금 S 쪽에 한 팀 있었고,
어, N 쪽에.
한 놈 기절.
강미란 니 오른쪽 있다.
75.
어,
네, 75 기절.
기절.
기절 사망.
끝. 끝.
한 놈 더 있죠?
걔네까.
한 놈 더 잡았어요? 한 명 남았다, 한 명.
아니,
저 나무 뒤에 105.
105.
어,
105 나무 뒤요? 아, 확인.
끝.
잡았어.
나이샤.
7킬.
니 400.